속보입니다. 국민투표를 통해 오늘부터 전국에 거짓말 금지 와이파이가 도입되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에서는 거짓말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많은 혼란이 있을 것을 예상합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끝.
아싸! 오늘 숙제하는 거 안 들켰다.
뭐라고?
아, 선생님 그게. 자기야, 우리 오늘 백 일이야. 사랑해.
난 백 일 동안 자기 돈을 사랑해왔어.
뭐라고? 이 자식이 진짜!
맞다, 이제 거짓말 못하지.
기호 구 번 나 한 표. 기호 구 번 나 한 표. 공약 지키실 수 있겠습니까?
그야 세금을 걷어서 내가 다 해먹으면 돼.
뭐라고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내 말은 세금이 다 내 거라는.
네? 저기요, 그게 당신의 진심입니까?
어, 맞아. 아, 아니야.
한마디만 더 해주세요.
오늘은 거짓말 금지 와이파이가 도입된 지 만 일 년 되는 날입니다. 이 혼란의 시간을 지나 이제 대한민국에서는 거짓말 금지 와이파이가 안정적으로 정착되고 있는데요. 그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이젠 없어요 거짓말 거짓말. 모두가 서로를 믿는 이곳. 지구에 찾아온 새 희망 새 희망. 거짓말 없는 새로운 세상.
의심할 필요 없어.
안심되죠.
속일 수는 없으니
서로를 믿죠. 투명하고 깨끗한 유토피아. 거짓말 없는 세상. 와, 거짓말 없는 세상. 와.
이젠 없어요 거짓말.
이젠 없어요 거짓말.
모두 서로를 믿고 안심할 수 있죠.
이제 깨끗하고 고결한 세상이 되었으니까요.
맞아요.
의심도
없어요.
불안도
없어요.
지구의 새 희망이 찾아왔죠. 수업 시작하기 전에 오늘 일기장 내는 날인데 지은이랑 승현이는 일기장이 없네.
선생님, 쓰긴 썼는데 일기장을 집에 두고 사실 쓰지 않았습니다.
저도요, 선생님. 죄송합니다.
남아서 쓰고 가세요.
네.
도둑이야!
어? 아니, 도둑이 어디로 갔습니까? 어, 당신인가요? 아니요. 당신이에요?
아닙니다.
당신이겠군요. 아, 맞습니다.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세상 사람들, 여기 지갑이 떨어져 있어요. 오십만 원이 들어있네요.
제 것은 아닌데요.
제 것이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아니네요.
어, 바로 제 거예요.
그렇다면 바로
당신 것이겠죠.
어떻게 이런 일이, 어떻게 이런 세상이 모두 다 정직하고 진실해. 의심도 없어요, 불안도 없어요. 거짓말.
거짓말이 뭐죠?
거짓말.
거짓말은 먹는 건가요?
거짓말 없는 세상. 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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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 없는 세상. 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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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 없는 세상.